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이전에 석소장님이 학부에서 수학을 전공하셨던 경험을 기반으로 수학, 수리과학 관련 전공에 대해 논하셨던 것에 이어 오늘은 이팀장이 학부 전공인 수학교육 전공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팀장에게 수학교육이란 생각만 해도 가슴 한켠이 아련해지는 정말 애증의 전공인 만큼 여러 가지 이야기를 최대한 담아보려 하니 수학교육과를 꿈꾸는 학생 및 학부모님께서는 이번 콘텐츠를 잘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키워드이자 단일 키워드인 수학교육을 키워드로 포함한 전공 모음입니다. 주요 48개 대학의 학과만 정리한 자료로 누락된 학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학교육과는 메이저 과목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범대학이 있는 대학교라면 수학교육과는 보통 존재하고 있습니다. 상위권 학생들 중 학과를 정해두고 지원 가능한 최대한 높은 대학부터 쭉 원서를 내는 식으로 지원 전략을 결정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수학교육과의 경우 인서울 학교에 사범대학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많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심지어 중경외시 라인에서는 수학교육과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학생들은 보통 수학교육과 플러스 수학과의 조합을 많이 선택하는 편입니다. 참고로 이 팀장은 육수교였으나 당시 복수 지원을 허용하는 학교가 많아 가능했던 일이기는 합니다. 수학교육과와 수학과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이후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공명을 보시면 수학교육학과 수학교육학 전공이 아니라 수학교육과 수학교육 전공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는 사범대학이 중등교원 양성이라는 특수 목적이 있기 때문이며 구체적인 사항은 석소장님께서 사범대학에 대해 종합적으로 논하신 콘텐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수님들 중에 수학교육학과라는 표현을 상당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기 때문에 수학교육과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학창시절 내내 수학교육과 및 수학교사를 꿈꿔왔고 수학교육과 진학 이후 황금빛 미래만이 펼쳐질 줄 알았지만 대학 진학 이후 큰 혼란과 격한 진로 고민을 겪었던 이 팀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고등학교의 수학과 대학교 진학 이후의 수학은 매우 다릅니다. 대부분의 수학 전공자들이 고등학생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 1순위에 해당할 것입니다. 이 팀장도 그렇고 여러 학생들이 신입생 때 제일 힘들어했던 점이 중고등학교의 수학과 학부 수학 간의 괴리가 너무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수능 수학 문제는 눈 감고도 풀 수 있는 주변이 많은 수학도 수학 교육학도들이 대학 수학이 증명을 위주로 한 접근 방식에 회의나 좌절을 느끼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수학이 도구적이고 목적성 있는 활용에 흥미가 있는 학생이라면 경제학, 통계학, 공과대학 전공이 어울립니다. 석 소장님께서 수학, 수리과학 전공에 관해 조언하시며 수학과에서 배우는 내용과 고등학교 수학의 차이 및 학부 수준의 수학에 관해 설명하신 바 있으니 일독을 권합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중고등학교 수학을 다룰 건데 왜 어려운 대학 수학을 저렇게까지 공부해야 하는가 하고 이 팀장이 몇 년 전에 했던 생각을 똑같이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 말씀을 드리자면 전공 수학을 공부하면 수학을 이해하는 시야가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운 지수 법칙은 지수가 자연수일 때만을 다루었는데 왜 0과 같은 정수, 유리수 등은 지수에 들어가지 않는 건지 의문을 가질 수는 있었으나 일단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이후 고등학교 때 지수의 확장을 배우며 지수를 실수 범위로 확장하는 과정에서 여러 제한 조건이 생기고 여기에는 거듭 제곱근 같은 새로운 개념이 여럿 얽혀있기 때문에 해당 학년에서 다루기에는 너무 복잡해서 넘어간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비슷하게 대학 수학을 공부하면 교육과정에서 고등학교에서 정적분을 연속함수에 대해서만 논하도록 한 이유 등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즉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칠 수밖에 없었구나를 깨닫게 되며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교육과정의 배치를 이해하고 여러분들보다 더 넓은 시각으로 중고등 수학에 접근하기 위해서 대학 전공 수학을 공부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어차피 수능 이하 수준의 수학을 가르치게 되는데 임용고시를 위해 공부하는 전공 수학의 양이 너무 방대한 것 같다는 주변 현직 선생님들의 의견 또한 있기는 합니다. 두 번째로 수학교육과의 학과 공부가 임용시험과 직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등 임용시험에서 1차 시험은 1교시 교육학, 2, 3교시는 교과 교육학과 교과 내용학이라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때 전공 수학이 가장 배점이 크며 해석학을 비롯한 위상수학, 선형대수학 등 총 10개 과목이 출제 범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전공 수학 공부를 해야 1차 시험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일단 모든 수학교육과에서 전공 수학 과목을 다루는 것은 맞지만 학부에서 공부하는 수학 과목이 임용시험과 얼마나 연계되어 있는지는 학교별로 천차만별입니다. 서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경우 다른 학교에 비해 더욱 임용고시보다는 학술적으로 깊이 있게 수학 자체를 탐구하는 경향성이 짙으며 임용시험에서는 어떠한 정리를 줄줄이 파고들어 증명하기보다는 필요한 요소만 핵심적으로 집어 답안을 한정적으로 작성해야 하는데 이러한 방향성에서 학과 공부와 임용 공부에 거리감이 생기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용고시 답안은 당연히 한글로 작성해야 하는데 대학에서는 전공서적으로 영어 원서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 수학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처음에는 한글 단어에 적응하기를 낯설어했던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전공 수학이 맞지 않으면 임용고시 준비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임용이랑 관련 없으니까 던지라는 뜻은 아닙니다. 교육학과 수학교육학에 관하여서는 주변이 많은 임용고시 준비생 및 합격생들의 이야기를 참고했을 때 교육학을 공부했던 경험은 배경지식 정도의 차원에서만 조금 도움이 되고 수학교육학은 전공 수업을 들으며 했던 프로젝트나 활동을 잘 기억해두면 임용시험보다는 현직에서 도움이 되는 편입니다. 사실 이 팀장도 모든 학교 수학교육과 학생의 데이터가 있는 것이 아닌데다 실제로 해당 학교에 진학하기 전까지는 알 겨를이 없어 언급하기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요즘 중등 임용시험의 경쟁률과 난이도가 점차 상승하고 있고 특히 사범계열이 강세를 보이는 지방의 사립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임용고시 합격률이 대학의 생사를 결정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 완벽하게 임용고시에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이 팀장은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를 제외한 수학교육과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수학 과목을 가르치는 범위를 최대한 임용고시 출제 범위로 조정하고 임용고시 친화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한다는 사실 정도만 알고 있으니 정확한 각 학과의 사정에 대해서는 진학한 선배들의 경험담 등을 통해 알아볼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세 번째로 수학교육과와 수학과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 요약하자면 수학교육과는 수학과의 커리큘럼에 교육학을 더한 것입니다. 수학교육과 교수님들께서는 대부분 수학을 전공하신 분들이며 수학 전공의 경우 수학과에서 배우는 전공과 상당 부분 겹칩니다. 이렇게 수학이라는 학문을 다룬다는 점에서는 동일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수학을 공부하는 목적의 차이입니다. 수학교육과는 중고등학교 수학의 학문적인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탐구하고 이러한 수학 교과를 어떻게 아이들에게 효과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지에 관심을 두며 수학교육학과 교육학을 배운다면 수학과는 수학 전공이 중심이 되는 기초학문들을 기반으로 통계, 전산 등 그 응용에 대해서도 폭넓게 다룹니다. 따라서 진로 선택폭은 수학교육과보다는 수학과가 훨씬 넓습니다. 물론 단일 전공만 이수한다면 수학과 또한 순수학문을 다루기에 회사에서 쓰이는 부분이 거의 없어서 수학과나 수학교육과나 현실이 그렇게 녹록진 않습니다. 그러나 수학과 학생들의 경우 수학만 파기보다 복수 전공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본인이 복수 전공과 진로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이 선행되어야 하긴 하겠지만 수학과 플러스 알파라면 취업 시장에서도 꽤 괜찮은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학교육과 학생들의 경우 수학 전공에 더해 수학교육 전공과 교육학 커리큘럼까지 따라야 해서 벅차기도 하고 막연히 임용시험을 치르겠다는 생각으로 복수 전공을 이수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에 취업 쪽에서는 한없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교사가 되고 싶다, 교육 계열에 종사하고 싶다는 마음이 사라지면 마음이 아프지만 수학교육과는 수학과에 비해서도 메리트가 크게 없는 학과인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임용시험을 쳐서 수학교사가 되겠다는 확고한 결심이 있다면 수학교육과를 추천드리나 다른 경우에는 수학과를 추천드립니다. 수학이 좋아서 수학 관련 키워드가 들어간 과에 지원하다 합격한 대학 중 가장 높은 대학이 수학교육과여서 별뜻 없이 수학교육과에 진학한 학우들은 교직과목과 교과교육론 수업 시 매우 고통을 받았습니다. 안전교육 이수, 교육봉사, 교생 실습 등 요구하는 졸업 기준도 꽤 많기 때문에 굳이 임용고시를 칠 게 아니라면 그 시간을 다른 데 투자하는 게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간혹 사교육 종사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그래도 수학교육과가 유리하지 않냐고 물어보긴 하는데 상위권 대학으로 올수록 수학과와 수학교육과 간 차이는 줄어듭니다. 결국에 사교육 진입에는 학벌이 중요하다는 불편한 진실을 맞닥뜨리게 되긴 하지만 어쨌든 채용 공고를 보아도 수학과와 수학교육과를 함께 우대하는 경우가 많으니 두 학과가 사교육 시장에서 매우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수학교육과에서 교육계열에 종사하는 인맥을 만들기 더 유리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교육대학교 콘텐츠들을 통해서도 꾸준히 강조하고 있지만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교사 선발 TO도 줄어드는 부정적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수학교육을 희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학창시절 자주 보는 어른이 선생님이어서 막연히 선생님에 대한 좋은 이미지에 자신 있는 과목이 수학이라는 이유로 수학교육과에 지원하는 사례도 정말 많아서 단순히 그러한 계기로만 진로를 결정하지는 말라고 만류하고 싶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수학을 가르치는 것이 좋은 것인지 학생들과 부대끼며 함께 생활하는 것이 좋은지를 고민하실 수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본인이 알고 있는 수학 지식을 명료하게 전달하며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것에 보람을 느낄 확률이 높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듯 수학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수학을 도구로 활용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는 무궁무진하기에 다른 분야에서도 이러한 욕구는 충분히 충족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현재 여러분들이 학급에서 멘토 멘티 활동을 한다면 이는 정신연령과 배경 지식이 비슷한 친구를 가르치는 것이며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경우라도 나이 차이가 5살 전후에 불과해 이 차이가 매우 극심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 교직에서는 대개 여러분보다 정신 연령이 10년에서 30년이 어린 학생들을 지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수학을 가르친다는 요소는 교직 생활에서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것까지는 아니며 여러분들께서 학생 입장으로는 고려하지 못했을 학교폭력 업무, 학부모 민원, 사정이 어려운 학생들이 상담 등을 모두 맡아야 하기에 학생과 교직에 대한 넘치는 애정이 근간에 있어야 실제 현장에서 잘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바들을 내가 선생님이라면 어떨지 선생님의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고려해보는 것이 여러분이 진로 선택과 앞으로의 교직 생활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사실 적성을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대학생도 직장인도 평생을 고민하는 것이 본인이 적성과 흥미이고 실제로 적성에 꼭 맞는 만족스러운 직업을 가지는 사람들은 드물며 모두 현실과 어느 정도 타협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범대학은 임용고시에 낙방할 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많지 않아 은사님을 존경해서 가르치는 게 좋아서와 같은 단편적인 이유로 수학교육과를 비롯한 사범대학을 선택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길 만한 강력한 동기가 있다면 임용고시가 어렵기는 해도 여러분들이 수험생활과 그 이후의 선생님으로서의 삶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기에 이 팀장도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어쩐지 수학교육과 오지 마라는 말을 다양한 방면으로 구사한 것 같아 다소 민망합니다. 이 팀장은 은사님들에 대한 애정과 수학 과목에 대한 선호가 똘똘 뭉쳐 수학교육과를 학창시절 내내 흔들림 없이 고수해왔는데 막상 대학 입학 이후 전공에 대한 이해 없이 수학교육에 대한 피상적이고 막연한 환상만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고 결정적으로 교육 실습을 나가서 수학교육이 적성에 맞지 않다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여태 쌓아온 것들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정말 커다란 혼란을 겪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수학교육과를 지망하는 여러분들께 이입해서 더욱더 열성을 다해 말씀드린 것 같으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메이저 리서치 기획 콘텐츠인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모의 면접 영상을 첨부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